안녕하세요. 화초나라입니다. 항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응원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
오늘 요 뿌리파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요 뿌리파리가 하는 일이요, 식물의 뿌리를 다 갉아먹어 가지고 잎과 꽃과 새싹이 못 나게 하는 역할을 해요. 제 영상에 보면 돼지감자 잎으로 이 뿌리파리 100% 다 박멸하는 게 있는데, 이웃님들이 돼지감자 잎을 못 구하겠어요, 어디서 구해요 하면 구하기가 엄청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뭘 어떻게 알려줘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마침 댓글에 구독자님이 이렇게 달아주셨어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기 댓글 보시면 락스를 5% 희석을 했어요. 뿌리파리 덕실거리는 화분에 흠뻑 주었더니 효과 100% 봤어요. 토마토 심은 화분이에요. 생수병 2리터에 물에 락스 10ml 넣어 만들었어요. 이렇게 댓글을 주셔가지고 제가 또 요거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뿌려봤어요. 잎에도 한번 뿌려보고 이제 흙에 뿌리파리 있는 곳에도 한번 뿌려봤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보실까요? 자, 먼저 락스를 준비하시고요. 10ml 요거를 제가 10ml 계량할 데가 없어서 요 컵에다가 요 100ml에 10분의 1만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검증을 해보고 또 올려드려야지 괜히 락스 넣어서 또 식물이 다 죽었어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구독자님들이 저를 믿고 돌아오셔서 항상 좋아요, 잘해요 이러시는데 정확하고 이제 아주 신뢰가 가는 정보만 올려드리려고 저는 항상 노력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. 믿어 주십시오. <laughs> 자, 이건 생수입니다. 아, 생수 아니고 수돗물입니다. <laughs> 수돗물을 생수병에 담았습니다. 요거 2리터인데요. 2리터가 어디 갔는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네요. 여기 있네요. 아이고, 나이 많은 사람 보이지도 않게 왜 이렇게 작게 적어놨는지 모르겠어요. 그쵸? 보험 낼 때 약간 보면은 도대체 안 보여서 읽을 수가 없어요. 여기다가 10ml 락스 섞어 주었습니다. 요즘 고령화 시대라는데 글씨도 좀 크게 적어놔야지 잘 보이지 정말로. 저도 가능하면 여기 자막을 크게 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잘하지요? <laughs> 칭찬 좀 해주세요. 잘한다고. 응? 응? <laughs> 잘 흔들어서 섞어서요, 분무기에 넣어줍니다. 저희 집 분무기가 조금 찌그러졌습니다. 제가 가스레인지 옆에 두었더만 눌러붙었네요. <laughs> 잘 부으셨어요? 모기도 많고, 그쵸? 여름 되니까 장마철에 습하고, 아유 정말 바닷가에 사시는 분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. 요거를요, 제가 여기 봉다리에 생마늘을 그냥 심어 놨더만 날파리가 한 마리 두 마리 보여서 제가 요 가든 트랩을 꽂아 놓았더만 몇 마리 붙어 있어요. 요 자세히 한번 볼게요. 한번 보세요. 날아다니죠? 예, 파리놈이 한 마리 날아다니네요. 네네네. 여기다가 한번 제가 뿌려 볼게요. 제가 요런 거 검증한다고 일부러 파리를 만듭니다, 집에서. <laughs> 재주 좋죠? 파리도 만들고. 락스 탄물을 한번 뿌려서 그 다음날 한번 상태를 한번 볼게요. 골고루 흠뻑 뿌려줄게요. 그리고 요 잎에도 제가 뿌려주었습니다. 혹시 락스 탄물이어서 잎장이 약해서 잎장이 상할까봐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. 뒤쪽의 상태 한번 볼게요. 자, 하루 지났어요. 하루 지났는데 뿌리파리가 있나 한번 볼까요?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보이지 않는데도 그래도 한번 3번 정도는 뿌려 주어야 돼요. 모든 요 살충제는요, 일주일에 한 번씩 3번 뿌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잎장에 뿌린 애는 어떻게 됐을까요? 제가 다음날 24시간 후에 한번 보았습니다. 꽃에도 이상이 없고 잎에도 별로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. 예, 잎에도 뿌려도 괜찮고요. 흙에도 한번 돼지감자 집에 없으시면 한번 뿌리파리나 병충해 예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전체 알람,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